안녕하세요, 디노튜브입니다. 오늘은 마텔, 마텔의 앱을 깔아서 이런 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새로 바뀌었네? 여기는 익룡, 여기는 모사사우루스가 있는 곳, 이곳은 초식공룡, 여기는 육식공룡, 이거는 백악기, 이건 백악기 공룡 시대, 이거는 다이노 익스트림 공룡 탈출이라 하네요. 여기는 로그도 저택입니다. 인도랩터 자식밖에 없어요. 인도랩터라는 싸가지 없는 놈밖에 없어요. 제가 수집한 공룡은 얘네 말고 이거밖, 아니, 이거밖에 없어요. 버크랑 베이비 티렉스. 와. 오, 이렇게 물어서 먹이를 뜯어먹나봐요. 이건 베이비 티렉스. 영상을 한번 볼까요? 버크가 등장하네요. 여기에 암컷 도우가 있어요. 버크. 오, 무섭다. 설마 이게 버크는 아니겠죠? 설마 이, 이, 아니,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버크는 아니겠죠? 버크면 진짜 스피노사우루스를 욕했어요. 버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니까요. 공룡 탈출에서는 이런 아파토사우루스도 있어요. 아마도 브라키오사우루스의 피규어랑 많이 비슷할 거예요. 육식공룡 으로는 버크랑 베이비 티렉스밖에 없어요.
지능이 이렇게 높다고. 응. 예, 지능이 이거밖에 없다고? 인도미누스가 지능이 더 높네. 아무튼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영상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그럼 안녕.